안녕하세요, 아라진입니다. 선착순 이천 명에게 페이코 포인트 천오백 원을 주는 이벤트를 소개시켜 드릴게요. 페이코 포인트는 현금처럼 사용할 수 있죠. 일상 챌린지 발로소득이라는 앱입니다. 아래 버튼을 통해서 발로소득을 시작하면 페이코 포인트 천오백 포인트를 즉시 보내준다. 신규 회원 대상이고 챌린지 한 개를 신청을 해야 됩니다. 이 밖에 발로소득의 혜택들이 있습니다. 천오백 포인트를 십 분 내에 선착순 이천 명. 제가 이거 영상 찍기 전에 제 거랑 어머니 거 했는데 이천, 아니, 천오백 포인트 받았거든요. 빨리 서두르시는 게 낫겠습니다. 여기서 카톡 시작하셔도 되고 다른 앱으로 로그인 하셔도 되는 다른 방법으로 카톡 시작해 보겠습니다. 전체 동의하고 동의하고 계속 이렇게 해서 동의할 일 있으면 동의 쭉쭉쭉 해주시고 이렇게 들어왔습니다. 이렇게 해서 쭉 좀 살펴보면 뭐 챌린지 성공하고 포인트 주는 거죠. 그래서 일상 신규 가입하면 일상 챌린지 포인트를 삼천 포인트 주고 이 포인트를 통해서 이런 챌린지를 신청을 하는 겁니다. 일상 지원금. 그리고 그 다음에 여기서 코인을 주면 그 코인을 통해서 이 안에서 뭐 쿠폰이라든지 그런 거를 구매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일단은 신규 회원 전용으로 신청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첨보 걷기 저는 날마다 걸으니까. 근데 천 포인트 사용하는 것보다 무료 참여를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무료 참여를 하면 내가 가지고 있는 일상지원금은 안 쓰고 나중에만 쓰, 써야 되겠지만 일상지원금은 무료 참여를 하는데 이거는 친구에게 카톡으로 공유를 하면 그러면 한번 기회가 주어집니다. 그 전에 본인 인증 처음 했으니까 본인 인증, 통신사 인증해 주시고 본인 인증이 됐죠? 완료됐으면 무료 참여 해서 카톡으로 친구에게 공유하면 참여 기회가 있습니다. 세 번까지 있더라고요. 그래서 참여 완료했죠? 그래서 첨보 걷고 받으면 되고, 그 다음에 우리가 제가 이제 소개시켜 드렸던 페이코 포인트 천오백 포인트는 쿠폰 형태로 옵니다. 그러면 밑에 오른쪽 하단에 메뉴, 그러니까 웰컴 쿠폰이 왔고 오른쪽 하단에 메뉴를 눌러주시고 여기서 쿠폰 보관함 가면 이렇게 천오백 포인트가 왔죠. 그럼 눌러보면 이렇게 쿠폰 번호가 있습니다. 그럼 복사하기 하고 쿠폰 등록하기 하면 페이코 포인트 등록하는 란으로 가고, 이거를 저는 등록을 하니까 충전이 완료가 됐죠. 제대로 됐는지 확인해 보려면 마이에서 내역을 클릭을 하시고 오늘 충전이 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또 서두르시면 낫겠습니다. 남은 아 그리고 들어온 김에 해서 소소한 포인트도 적립을 해주시고 남은 어린이날 이어지는 주말 행복하게 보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도 부탁드려요.